네이버가 자리를 잡게 빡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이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계속 증가해요. 그 중에서 그 회사의 장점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 회사의 단점도 찾을 줄 알아야 해요. 이 돈이 조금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좀 더 블로그가 이렇게 좀 잘 되고,
안녕하세요. 저는 취업 컨설턴트 10년차 취업의 신쌤입니다. 망했어요. 영상 앞 부분의 소리가 날라갔어요. AI로 잠시 대체하겠습니다. 대충 무슨 내용이냐면 네이버 취업 준비할 때 기본 정보는 알고 준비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제대로 된 소리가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맞다. 화질도 망했어요. 감사합니다.
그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지금의 네이버까지 올 수 있었는지에 대한 연혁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는데, 네이버는 1997년 인터넷이 이제 겁나게 발전할 때 그때부터 1997년, 1998년, 그 2000년 뭐 요때까지 계속 꾸준하게 성장했어요. 아, 기가 막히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의 네이버가 됐는데 이 연혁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본사는 여러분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그린팩토리라는 곳입니다. 네이버는 1997년 2월 26일 날에 이해진 그리고 삼성의 SDS 사내 벤처팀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삼성의 사내팀에서. 사내 벤처팀에서 시작이 됐는데 그때 지은 이름이 웹글라이더라고 합니다. 웹, 인터넷, 글라이더, 이게 막 나는 거 있죠. 그 당시에 1997년만 해도 인터넷 검색은 약간 단순한 디렉토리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는 그러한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변화하는 겁니다. 네이버 창립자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웹을 글라이더 활용하듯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검색 엔진을 만들자라는 뜻으로 웹글라이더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후 보다 직관적이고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강한 이름을 찾는 과정에서 내비게이션, 그리고 ER. ER은 사람 직업을 뜻하는 접미사죠. 그래서 내비게이션에 E 붙여서 네이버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98년 1월 네이버컴 주식회사 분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1999년 6월 2일 날에 네이버의 시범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 7월 한게임 커뮤니케이션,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예전에는 진짜 한게임이 많이 유명했거든요. 그것을 만들고 그리고 원큐, 서치 솔루션 등을 흡수병하였습니다. 2001년은 9월 달에 상호명을 네이버컴에서 NHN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약간 저는 이거 보고 약간 농협 생각났거든요. 농협 NH. 아무튼 네. 아무튼 그래서 그 후에 2002년 10월 29일 날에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8년 11월 28일에는 코스피에 상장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라는 이름 회사는 언제 만들어졌냐? 바로 2013년도입니다. 2013년도 8월 1일에 사명을 NHN에서 네이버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게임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하여 NH 엔터테인먼트로 신설하였고요. 이후 네이버는 검색, 광고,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하며 대한민국의 대표 서비스 네이버가 자리를 잡게 빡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본적인 연혁이에요. 기본적인 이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전에는 면접 볼 때 우리 회사가 뭐 언제 만들어졌고 히스토리를 아냐 뭐 이런 거 질문을 많이 하긴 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사실 면접에서 그런 질문들 많이 하진 않긴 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네이버에 입사하고 싶다라면은 네이버의 연혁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면접을 준비하신다라면 조금 더 이해가 쉬워질 수 있고, 그리고 또 만약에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대해서 내가 지원하는 팀에 대한 기업 분석을 할 거잖아요. 이 기업 분석을 하다 보면은 과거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 연혁에 대해서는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의 최근 실적과 기업 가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는 2024년도 3분기에 매출 2조 156억 원, 그 중에서 영업이익이 5,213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각각 매출액은 11.1%, 영업이익은 38.2%가 증가하였습니다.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계속 증가해요. 네이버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계속 증가합니다. 대단한 회사죠. 이러한 성장은 네이버의 다양한 사업 부분의 균형 잡힌 확장과 글로벌 시장 개척, 그리고 AI 및 핀테크 등의 신기술 도입 덕분입니다. 특히 스마트 스토어 및 네이버페이의 성장, 그리고 AI 기반 검색, 글로벌 웹툰 및 콘텐츠 시장에서의 지속적인 확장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내가 네이버에 장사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네이버가 계속해서 오픈을 했거든요. 뭐 이러한 이유들도 많을 거고, 그리고 웹툰, 진짜 웹툰은 뭐 할 말이 없죠. 부동의 1위. 저는 이제 나 혼자만 레벨업 보는데 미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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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러니까 뭘 계속해, 뭘 계속 만드는데 이게 성과가 좋아요, 네이버는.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다른 뭐 대기업이나 혹은 뭐 다른 회사들 보면은 주요 산업군이 딱 있어요. LG라면은 뭐 디스플레이 부분 뭐 이런 것처럼 큰 회사에도 어떤 하나의 딱 그 킥이 되는 주요 산업 부분이 있는데 네이버는 조금 달라요. 네이버는 전체적으로 모든 사업 부분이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성장세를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라는 회사 자체의 이 에너지는 조금 다른 회사들과의 차별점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보시면 여러분들 네 사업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장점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꼭 취업 준비할 때 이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원하는 회사의 연혁이나 제가 지금 말하는 기본적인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는데, 그 중에서 그 회사의 장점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 회사의 단점도 찾을 줄 알아야 해요. 그 단점들을 여러분들이 보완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제시할 때 여러분들은 다른 면접자들과의 차별점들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단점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이것은 깊숙하게 들어간다면 각 산업 분야별로 혹은 내가 지원하는 어떤 팀, 그리고 뭐 그쪽 계열에 관한 부분들에 이제 딥하게 아주 깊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거는 이제 각 산업 분야별로 나중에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네이버의 어떤 통괄적인 부분들을 보는 거니까 네이버의 전체적인 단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네이버는요, 다양한 서비스와 혁신을 통해서 국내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지만 일부 서비스에 대해서는 되게 비판도 많이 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독점하는 회사다 보니 당연히 거기에 대한 비판은 따라오는 게 당연하죠. 근데 그 중에 무엇 무엇들이 있냐. 일단은 네이버 블로그의 폐쇄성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네이버 검색 엔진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구글이나 다른 엔진과의 어떤 커넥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노출이 어려워요. 그냥 네이버 블로그는 그냥 네이버로만 볼 수가 있다. 이러한 어떤 폐쇄성도 문제점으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네이버도 어느 정도 조금 더 연동적인 부분에서 다른 업체들과의 협업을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검색 알고리즘의 불투명성. 네이버의 검색 알고리즘이 너무 자주 변경되어서 블로그와 콘텐츠의 노출 순위가 변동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맛집을 찾든 혹은 내가 원하는 어떠한 상품을 찾든 내가 원하는 분야의 어떤 정보를 찾든 우리가 많이 보는 게 네이버 블로그잖아요. 혹은 네이버 카페고. 일단은 네이버 블로그의 전문성들을 가지고 작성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검색을 하시는데, 이게 약간 알고리즘이 이게 계속 변동이 돼요. A라는 어떠한 사람이 가라는 어떠한 제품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거에 대한 알고리즘이 계속해서 변경이 되다 보니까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엿같다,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약간 좀 이 돈이 조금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좀 더 블로그가 이렇게 뭐 좀 잘 되고, 뭐 돈을 좀 안 쓰시는 분들은 블로그가 좀 안 되고, 뭐 약간 이러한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져 있죠. 그리고 광고 및 상업적 콘텐츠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네이버도 뭐 광고로 먹고 사는 회사이긴 합니다. 네이버의 검색 상위 노출이 광고나 마케팅 중심으로 구성이 되면서 사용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찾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 우리가 네이버에 뭐라는 것도 검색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첫 번째로 이렇게 올라오는 홈페이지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네이버의 어떤 돈을 조금 더 주면서 이제 광고 노출을 이렇게 상위로 올리는 뭐 이러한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정보에 대한 어떠한 그 평등화가 조금 잘 안 되어져 있다라는 것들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뉴스 배열 논란. 요거는 사실 뭐 저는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이것도 비판 목록에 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뉴스 서비스에서 특정 언론사의 기사 배열이 논란이 된 적이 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죠. 그리고 서비스 장애 및 보안 문제, 최근 몇 년 동안 네이버 서비스에서 시스템 오류와 장애가 발생하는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네이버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좀 갖게 될 수 있는 문제점이죠. 아무튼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기본 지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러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네이버는 꾸준히 개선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경험을 이제 계속 향상시키면서 변화가 계속해서 이뤄지는 회사이기 때문에 정말 좀 지금의 제가 방금 말한 단점들도 언젠가는 잘 커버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열려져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네이버의 주요 사업과 성과 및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